좋은 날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80편인 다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부릅사의 정하신 이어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의 베냐민과 문하세 앞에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야외여 주의 백성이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을 양식 먹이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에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닥까지 뻗고 농구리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을 그것을 따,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돼지, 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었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원하옵나니 돌아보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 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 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 있게 하신 가지니다 그것이 불타고 괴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고 주를 위하여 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망군의 하나님이여요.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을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겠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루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